내 나라 시청 아저씨 잘 들으세요. 제가 실제로 조촌동에서 격렬하고 민폐하지만 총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분하지만 살았습니다. 그리고 민생 읽으십시오. 제가 그 길로 나에게 총을 쏜 그 기집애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분하십시오. 그 뒤로 어떠한 저를 명을 줬냐? 만삭의 아내 같은 내 뱃속에다가 지가 쏜 총알이 그대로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저에게 말씀하대요. 피를 말려 죽여버린다고. 그러면서 재미를 붙길래 저도 참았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해결을 하고 민생을 알면 처벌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저에게 이 세상 태어나 외상 보이지도 않게 했다고 그만하십시오. 만인이 다 아는 TV 켜놓고 영화 제작진 풀어놓고 내 앞가슴에 총을 쐈는데 뼈가 튀쳐 나와서 가슴이 우롱한다고 지 말 표현도 합니다. 그 말 표현을 하면서 얼마나 즐기냐? 개선 없습니다. 코 인간 세상 내 나라 대한민국 분합니다. 사천 지짐이 내가 이사했던 산북동에서 그 기나긴 밤 너무나 쓸쓸하고 더러워서 제가 방에서 불었습니다. 천평 재활이 개 같으면 시각 재활이 조일하다. 너 같은 개가 나를 뭐를 주고 10이라 연거라느냐. 그런 망언도 했습니다. 그때 동참하대요. 동사무소 직원 여성이. 그래서 개선합니다. 징그럽습니다. 재미보고 분필하는 것도 더 하십시오. 내 방 총 사건 알고 내 몸속에다가 너무나 뒤지대요. 그래서 제가 빼진 게 어디가 있습니까? 종아리. 제가 보란듯이 배 열어서 카메라 비디오 찍어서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내 나라 제작 보십시오. 그대로 휴대폰에다가 가상 찍어서 개명 받아서 저한테 보내주대요. 이런 행패는 분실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미국 양반이 개선할 것 없이 보십시오. 총 쐈다는 말은 못하되 나한테 피를 말려 죽인다 하오니 챙겨 주십시오. 전화 연락망 여러 번 했고 내 집 사는 곳에서 실제 당했어서 전화해서 간첩처럼 경찰 아저씨가 와서 해결하고 갔던 방이었습니다. 그러나 문고하십시오. 사람이 어떻게 해서 살해를 당해서 산채로 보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계약력으로 처리하고 삽니까? 그래서 민생의 허벌난 죄를 묻습니다.
그리고 나처럼 꼭 당하고 생고를 받겠다는 여성 몇 분이 왔습니다. 그래서 하십시오. 그랬더니 저를 놓고 놀림 당하게 놀려놓고 CCTV를 그 미국놈 자장놈 미친놈 옆에다 놓고 카메라를 설치해서 돌려가면서 돈 벌어가재요. 그래서 저렇게 미쳤습니다. 저 도려낸 폐 속에 실제 실탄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껴가지 마십시오. 청주에 가면 실제로 라면입니다. 그런 스케일을 보기 좋게 광고하며 살아가는 이런 불량배 같은 대한민국 선출 자금도 보십시오. 비양심이지만 저한테 못내 아쉬워서 내가 치료를 받고 일어서야 될 의사가 갖고 놉니다. 그래서 지분 없이 본채로 산채로 증언합니다. 가십시오. 그리고 저를 즐기십시오. 그렇다면 저도 성스럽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온 여성으로 신자답게 당신이 때려도 죽는 싸요. 그러나 세상 미쳐도 총이란 못 피합니다. 그 총을 제 가슴에 한 방 놓고 실제 암보험이라는 돈을 싹 가져갔고 현재 여성으로 기억이 안 나서 당신들한테 보고 못한 게 많습니다. 그러나 삼북동 찬방에 눕혀서 생각나게 할 때마다 비관하십시오. 너를 알고 사는 이는 내가 놓는 수지침에 한 방이라도 외칠 때 저 보고했습니다. 경고스럽게 비디오 뮤직 작전이라고 아셨음 볼 필요 없이 나를 살아서 움직이는 나를 실제 실황처럼 보고하면서 쏘십시오. 제가 그 의문 때문에 오바마 나이트 껐습니다. 그리고 최고령으로 대한민국 말 알아듣고 실제 물러난 대통령이 저한테 방에다 인터넷 설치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광주 갈 때 그 차 운전병에 실제 내가 총 맞은 환자로 더군다나 암수술에서 혼혈아처럼 흔들릴 때 실제로 저 서서 보란 듯이 인터넷으로 움직이고 찾아갑니다.
그래서 아무 불륜 없이 삽니다. 그리고 의심하십시오. 저한테 다가왔던 건 여러분도 다 아는 사적인 감정, English. 내 나라를 상처 없이 안아주는 영국에서 실제로 불안듯이 왔습니다. 그런 본능을 즐기면서 참석하십시오. 그럼 저도 제가 보고할 때 영국 군인이라고 말 못했겠습니까? 보십시오. 제 대나라에서 까불 만큼 대단한 여성입니다. 그러나 더 한번 깊이 보십시오. 정말입니다. 그리고 더 한번 보내하십시오. 영국 군인이시여, 내 나라 시에서 모든 시민과 경찰이 도와주는 바람에 내 나라 헌법 좋은 당신네 나라 무직 같은 간첩놈이 대한민국에서 총으로 저를 쏘고 즐기는 바람에 미국인이라 외쳤습니다. 꼭 다시 한번 보살펴 주십시오. 양심입니다. 저도 말할 때 귀찮습니다. 이거 훑어보고 사정하십시오. 사죄 번노합니다. 버벅 땅 한방에 총 부여 그 강건없는 개자식의 자리입니다.